요즘에 할머니가 호박을 파시길래 하나 사서 들고 왔는데, 어머, 들고 오는데 또 무거운 거야. 들지도 못하고 안고 왔어. 근데 무게가 얼마 나가는 줄 아냐?
얼마나 나갔는데?
육 점 팔 킬로그램야.
육 점 팔 킬로그램?
어.
근데 오늘은 뭐 만드는 거야?
아, 오늘은 늙은 호박김치 만들 거야.
늙은 호박김치?
어.
그럼 젊은 호박김치도 있나?
젊은 호박김치? <laughs> 우선 호박부터 썰어줄게. 어, 호박이 너무 단단해서 야, 칼이 잘 안 들어갔다 나오지가 않는다, 야.
근데 색이 엄청 이쁘다.
음. 호박 껍질도 다 깎아줬어. 육 킬로그램 하면 너무 많을 것 같아갖고 우선 반만 해갖고 삼 점 삼 킬로그램만 했어. 호박을 두툼하게 썰어줄게.
왜 두툼하게 썰어?
이거는 찌개나 저기 지져 먹는 용이거든. 그래서 좀 두툼해야 식감이 이렇게 살아있어.
아,
무도 좀 두툼하게 썰어.
그리고 볼에 담아두는 거야?
음, 무랑 호박이랑 멸치액젓에 살짝 절여둘 거야. 그래야 간이 배거든. 그래서 한 삼십 분 정도만 절여주면 될 것 같아. 간이 잘 배게 골고루 버무려주면 돼.
그 다음엔 뭐 할 거야?
이제 배추를 절여줄 거야. 배추 한 통을 천일염 한 컵에 한 시간 정도 절여줄 거야. 중간에 한번 뒤집어주고. 배추가 들어가야 더 맛있거든. 이제 야채를 썰어보자. 청갓, 대파, 쪽파를 썰어줄게. 이제 재료들을 믹서기에 갈아줄게. 마늘, 생강, 양파, 배, 새우젓, 홍시 이렇게 갈아줄 거야.
홍시는 왜 넣어?
아, 홍시는 천연의 단맛을 내주기 때문에 설탕 양을 조금 줄일 수가 있어. 이제 절여둔 호박에 배추 넣고 이제 버무려 줄 거야. 고춧가루 넣고 우선 색을 예쁘게 입히는 거야, 먼저.
오, 고춧가루 색이 너무 이쁘다.
음, 햇고추라 그래.
이거 버무리려면 시간 좀 걸리겠는데?
아, 버무리는 게 좀 힘이 들어가긴 해.
오, 팔 아프겠다.
괜찮아, 이 정도는.
오, 색이 제법 빨개졌어.
이제 점점점 예뻐지는 것 같아.
음, 벌써 먹음직스럽다.
그치? 이제 양념을 넣어보자. 황태 육수 끓여놓은 거 이백육십 밀리리터 넣어주고, 그리고 또 멸치액젓 이백 밀리리터 넣어줄게.
매실청도 백 밀리리터 넣어주고, 그리고 찹쌀 풀 써놓은 거 그거 백 밀리리터 넣어줄게. 설탕은 한 큰술만 넣어주면 될 것 같아.
엄마, 이건 뭐야?
이거 생새우.
생새우는 왜 넣어?
어, 생새우를 넣어주면 김치가 엄청 시원해져. 이제 믹서기에 갈아둔 재료도 넣어줄게.
이건 좀 호박죽 같다.
아, 저기 감하고 같이 섞어서 했더니 색깔이 꼭 호박죽 색깔 같긴 하다. 얘. 아까 썰어둔 야채 넣고 버무려주면 늙은 호박김치 완성이야. 이거 보니까 할머니 생각난다. 할머니가 어렸을 때 이거 잘해주셨는데 그때는 호박인지 몰랐어. 나중에 커서 알았어.
왜?
그때는 몰랐어. 먹었을 때 호박이라는 걸 못 느꼈거든.
호박은 약간 무르지 않아?
어, 무른 맛도 있는데 식감이 좀 틀린 것 같아. 늙은 호박.
음, 이렇게 보니까 진짜 호박인지 모르겠네.
이거 보니까 할머니 보고 싶다.
음,
이제 완성이네.
와, 엄청 먹음직스러워 보여.
너도 먹어야 돼. 안 먹으면 안 돼.
어, 근데 난 호박 안 먹는데.
아이, 그래도 한번 먹어봐.